교회가 그렇지 못하다면 그게 무슨 교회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뉴욕시 중심가에 있는 교회들은 거의 숫자적으로 성장하지가 잘 않습니다. 제가 맨하탄에서도 한 오 년 정도 살았는데요, 공부하느라고. 근데 유독 이렇게 성장하는 몇 교회가 있는데 그 가운데서 노먼 필 목사님이 목회하는 마블 교회라는 곳이 있는데 이 교회는 주일 예배를 드리려고 막 줄을 서갖고 기다릴 정도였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누군가가 야, 이 교회가 어떻게 이렇게 성장할 수 있는가라고 연구를 해봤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원인을 어디서 찾았냐? 다름 아닌 기도에서 찾았다는 것입니다. 기도. 필 목사님이 늘 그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인생은 변화되어 줄 수 있는 유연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 변화는 기도를 통해 얻게 됩니다. Life is fragile. Handle with prayer. 무엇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까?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 변화되는 것이 바로 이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교회는 성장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할 일이 뭡니까? 그들로 누구든지 누구든지 하여금 하나님을 만나도록 하는 일이죠. 하나님. 이곳에 오는 누구라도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하는 일입니다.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하는 일. 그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날 수 있게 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오늘 왜 이 자리에 오셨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우리는 분명히 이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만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무엇보다도 소중한 우리 영혼의 변화가 있어야 하고 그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의, 삶의 변화도 반드시 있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은 아주 신비한 체험입니다. 신비한 것입니다. 세상에서는 경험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인격적으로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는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한다면 우리는 이것을 분명히 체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드시 우리 가운데 영으로 임재하시는 하나님을 다 만나고 돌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일 차 세계대전 말기 영국의 경건한 기독교도였던 알렌비 대장이라는 분이 있는데 예루살렘을 점령할 때의 일이었습니다. 당시 알렌비는 영국 정부로부터 팔레스타인을 정복할 것을 명령받았는데 이슬람 교도들인 터키군이 예루살렘을 지키고 있었는데 이들이 너무나도 흉악하고 포악했기 때문에 이곳을 함락시키는 일은 그리 쉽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물론 포격을 하면 쉽게 점령을 할 수 있었겠지만은 그러나 이 알렌비는 예루살렘이 예수님의 흔적이 있는 곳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성인 것을 생각하고는 그곳에서 피 흘리기를 원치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공격을 유보하고는 이제 영국 왕에게 어떻게 해야 합니까? 피를 흘려서라도 점령을 해야 합니까? 이 거룩한 성을 그렇게 물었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그 영국 왕 역시도 피를 흘리는 것을 원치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그 알렌비 대장에게 이런 명령을 내렸는데 어떤 명령이었냐면은 당신 금식하면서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주님의 뜻을 기다리십시오. 내가 명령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명령하실 것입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아이러니하게도 그 이후로 예루살렘 성 안에서 실제로 역사적인 이야기입니다. 이 터키 병사들이 막 이 공격해라 온 사람이 알렌비라는 대장을 듣고 난 다음부터는 큰 두려움에 쌓이고 막 서로 이렇게 혼란스러운 상황 가운데 빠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왜 그랬을까요? 이 알렌비라는 말이요, 터키 말로는요, 하나님이 대항하신다, 하나님이 저주하신다는 뜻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들도 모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믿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두려우니까, 게다가 또 성을 포위한 채 공격을 하나도 안 하고 그 오랫동안 있으니까 두려웠던 것이죠. 이 예루살렘 성, 로마의 디도 장군이 삼 년 동안 포위하고서 있었던 그런 성이기도 하고, 그래서 다 완전히 멸망을 받았던 성이기도 하고, 또 그 전에 어떤 역사가 있습니까? 여호수, 여호수아가 여리소, 여리고성을 칠 때에, 그렇죠, 무기 하나 안 쓰고 무너졌던 그런 경험도 있죠. 예. 이슬람 교도들도요, 성경이, 그 코란 안에 성경이 있습니다. 모세 오경도 있고 역사서도 있고 선지서도 있고요, 또 복음서도 있습니다. 자, 그러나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지를 않죠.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믿죠. 잘못된 것이죠. 그러니까 이들도 두려워했다는 것입니다. 결국은 예루살렘 성문을 열고 무조건 항복의 뜻을 표했고, 이렇게 해서 영국군은 총 한 방 쏘지 않고 알렌비 대장을 선두로 모자를 벗어서 들고는 찬송을 하면서 예루살렘에 들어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진짜 승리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내가 욕을 하고 주먹질을 하고 아니면 어떤 격한 말을 해서 어떤 논리를 따져서 이기는 것보다도 하나님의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여서 하나님의 은혜로 진정 나에게 오는 승리가 나에게는 진짜 승리가 되는 줄 믿습니다. 바로 그러한 때 우리는 하나님께 찬양하면서 기쁨으로 나아가게 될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의 삶에도 늘 하나님과 화목하시기에 힘씀으로 여러분의 삶이 늘 평안하여서 승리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